최신형 냉온수기 중에서도 누비아 미니 냉온수기 NWD-SE520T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소형이지만 냉수와 온수 모두 빠르게 나오며 안정적인 온도 유지로 음료, 차, 라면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
Artlist.io.
생수통 교체가 간편하고 다양한 크기의 생수통 호환이 가능해 관리가 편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외관으로 사무실이나 가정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쾌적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에 매우 만족하며 편리한 사용 경험을 칭찬하는 후기도 많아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